야, 조져놨네. 상대 사천호 치프팅. 아, 쟤네가 헤비라인 저기 그 기사 저 개사기 자리 들어갈 것 같은데 저거. 아, 진짜 이 맵도 수정 좀 해라 진짜. 아, 여기 hull down 하면은 각 안 나오게 바뀌어야 돼 진짜. 아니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 길 이렇게 쫙 뚫어가지고 여기 중간중간에 언덕 하나씩 만들면 안 돼? 여기 똑같이? 이, 이거랑 똑같이. 진짜 저기 그냥 너무 극혐이야. 치프팅 저런 거 있으면 치프팅, 크랑방, 미노 그냥 개극혐입니다. 저거 진짜 저기 서 있으면 육십 디피 뭐 이런 거 진짜. 아, 뭘 할 수가 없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오, 왔다. 오, 이러면 개꿀. 내가 혼내준다. 엠백삼으로 치프팅 터는 법 갑니다. 우리 팀 든든한 아군들 많거든요. 또 뭐 두렵지 않습니다. 실수를 했어? 실수 연발하는데요. 육십 디피 왔네 근데. 아! 겁나 아파. 와, 근데 상대 와줬다 또. Very nice. 와, 사천도 있네 근데. 날아올 것 같더라. 그래서 뺐는데. 오, 근데 상대 좀 재밌게 하는 친구들이에요. 게임 좀 할 줄 아, 게임 재밌게 좀 할 줄, 아우 씨, 말하다가 못 쐈네. 나이스. 게임 좀 재밌게 할 줄 아는 애들이야. 와줬어. 인디언 판조 국뽕 뭐야? 와, 우리 포슈. 아니 포슈 형 너무 그냥 상남자인데? 죽겠는데? 포슈 형? 아니 근데 때릴 거면은 저거 좀 잡기 까다로운 거 때리지. 아, 육십 디피 때렸구나. 나이스. 로터스 그냥 달달하다. 로터스 너무 달아. 그냥 이빨 썩겠어. 사천호 저기 빠져있으니까 여기 과감하게 내밀어도 되고요. 근데 위로 다시 왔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 시간대. 반대쪽도 뚫리는데. 미페라야, 안, 야, 내가 진짜 이 길을 막는 게 아니고 너 안 쏘잖아. 저 옆에서 왜 그러고 있어?
저게 안 좋은데? 오, 나이스. 선생님 보이는데요? <laughs> 선생님 해치가 너무 커요. 다 보여요. 아, 근데 사천 원 이거 왜 올라와 있을 것 같지? 불안해 죽겠네. 치킨이랑 한번 해야 되는데. 해치. 아, 맞춰버렸지. 아, 근데 데미지 차이 봐. 씨. 사백팔십육. 나도 많이 넣었는데. 나도 좀 알엔지 떠가지고 잘 넣었는데. 가고요, 가고요, 가고요. 다음, 다음 손님. 다음 손님. 오씨티피. 제가 이길 듯? 오씨티피. 간단한, 간단 요리일 듯? 와, 사백칠십 떴어. 뭐야. 아, 사천 올라왔네. 네, 보이는 정도는 아니고. 아, 씨씨 우리 화끈해요, 씨씨 친구. 내가 마무리 해줄게, 이거는. 치킨 쏴. 보셨죠? 엠백삼 캐리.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상대가 좀 재밌게 넘어와줘서 근데 할만했다. 아니었으면 이거 진짜 그냥 개지옥인데. 여기 다섯 대 막 들어가가지고 엉겨붙어가지고 막 할 거 없고 그냥 가만 서 있으면 끔찍하다 진짜. 생각해보세요. 보이는데? 오, 이것이 엠백삼? 이것이 엠백삼? 이게 엠백삼? 주포 개 좋은데? 생각해보니까 이번 판 이거 터보 달 게 아니고 경황 달았어야 되는데 이킵 실수했네. 바꾸고 왔어요. 되겠냐고. 어? 너가 나한테 되겠냐고. 얘가 장전 더 빠르지 않나 나보다? 포탑이 느리네. 안타깝다 친구야. 핵 아니죠? 왜 잘 쏘냐고? 아니 뭐 잘, 잘 쏘면 안 돼요? <laughs> 잘 쏘면 안 돼? <laughs> 저는 모드를 안 써요. 지금 모드 파일 바로 보여드리기 가능. 모드 애초에 몇 번, 몇 번 그 클전 할 때만 그 막 팀플레이 한다고 막 그림 그리는 거 있잖아. 그거 말고는 뭐 써본 적이 없네. 저는 모드 안 써요. 귀찮기도 하고 그거 막 버그 많이 생기고 그렇잖아. 그리고 나는 좀 거추장스럽게 그 막 알록달록하게 그런 거 좀 별로더라고. 뭐 잡다하게 많아. 뭐 근데 편리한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와우, 재밌는 매칭이네. 평소에 노반스 차림은 아니고요 선생님. 왜 그러세요? 평소에 노반스 차림으로 다니세요? 왜 그래? 어? 거기 잘 보호해야지. 아, 이 사람들 진짜 저런 드립 왜 개 좋아하네 진짜.
얘는 뭐 포탄만 피, 포탄만 돌려놓고 남의 피로 갔냐? 뭐하냐? 아, 근데 헤비들아 시가지 좀 붙잖아. 제발 좀 부탁 좀 할게. 진짜 여기 근데 이거 A란 이거 여기 부시 삭제 좀요 진짜. 여기서 진짜 저격한 애들 보면은 꼴받아 죽겠음 진짜. 그냥 아무짝에 도움도 안 되는 이거 자리 잡아가지고. 어? 아 진짜 이거는 딱 저 초반에 저거 저거 있잖아 중앙 말고 뭐 없어 진짜. 게임 이기는데 도움 일도 안 돼. 애들이 저기 시가지를 안 써. 저게 자리가 좋은 줄 알아. 지는 거 아니지? 어, 뭐임? 아니 야야야 어우씨. 요즘도 저런 거 끼면은 날아가나? 탱크? 막 하늘로 슝 날아가고 그랬는데 저기 막 잘 낑기면은 예전에 예전에 그런 버그 많았거든요. 아니면 땅으로 슉 하고 내려가거나. <laughs> 도와줄게. 어그로 분산해줄게. 육삼아 지금 해줘. 좋았다. 안 좋구나. 미안하다. 너 쪽으로 나오는데? 또 억까 시작했네요. 아유 뭐야, 경전이 저기 있어? 어우씨 깜짝 놀랐네. 아 저게 왜 탄이 밑으로 가냐. 뭐야 이거. 이육삼아 괜찮니? 나 저거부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왜 살리려? 해돈이라서 살려나? 도와줄게. 미친놈아! <laughs> 왜 밀어?
살려줬더만 가버렸네. 이러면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하시려고요, 님? 에? 그런 얄팍한 포로 그 가능합니까? 게임 끝났네요. 벌써 폭파돼버렸네. 야, 오늘 엠백삼도 승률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내가 그냥 잘해가지고. 야, 저게 트랙에 맞냐. 사천호 형님 좀 무서운데요? 와우. 어, 뭐야. 아, 너가 보고 있었구나. 어쩐지 거기서 떠있더라. 붓이 그냥 미쳐가지고 안 보여요, 정상이. 관음하는 애가 있었네. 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안 되지. 일단 살아갔네, 한 턴은. 너 진짜 뒤진다. 진짜. 너 조만간이야. 너 딱 기다려. 어! 어! 아! 아! 이루기한테 죽겠는데 잘못하면? 와, 스턴 그냥 씨. 이렇게 쐈다. 뒤졌다 너는. 진짜 뒤졌어. 네 이놈! 네 이놈. 일로 와. 와, 이걸 또 저기 꼴밖에 저기 가서 죽어주네. 야, 너, 너 저격이지. <laughs> 아, 진짜 자주포들은 저거 진짜 패시브더라 진짜. 한 놈 그냥 개 패놓고 걔한테는 안 죽어줘. 아, 진짜. 아니 니마. 아니 오칠헤비님 진짜 말투 그 모임 진짜. 아, 진짜 진짜 아저씨 같아. 아니, 아저씨도 좀, 좀 우리 부모님보다 윗세대 같아. 진짜 말하는 거 봐. 아니 근데 저거 많으면 근데 진짜 이길 수가 없는 게, 저거 타고 막 라인에 영향력 주는 애들 거의 없음 진짜. 오만 하면은 아군 조금 밀린다 싶으면은 도망가가지고 뒷자리 잡고 그거 받아먹고 또 좀 더 들어오면 또 도망가가지고 또 받아먹고 이것만 해 그냥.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저격존에서 그냥 진짜 저격존도 이게 보면은 좀, 좀 확실하게 받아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도 또 대부분이니까 상황별로 이렇게 바꿔가면서 할 수 있는 게 그게 미디움이 장점인데, 그게 구축이랑 똑같이 서 있어. 그냥 목 안 돌아가는 구축들이랑 옆에서. <laughs> 어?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그러니까 지지. 아, 요즘 여기 헤비라인 잘 안 가는 게 트렌드더라. 상대팀이 항상 밀고 나오던데. 가볼까? 준비됐는데. 나 가도 됨? 백업 해주나? 좋겠다. 관심이 없었다. 나만의 상상이었다 이거. <laughs> 씨, 큰일 날 뻔. 안 그래도 거기 여기. 야, 여기까지 내미는데. 재밌네. 대놓고 저렇게 내미는데, 와. 와, 비페라 저거 어떻게 하면 좋냐. 장갑 봐. 둘이야? 야, 저거 고티어라도 이거 힘드네. 약점 어디임 저거. 미친 탱크 저거. 씨, <laughs> 건드니까 그냥. 야, 저거 어떻게 뚫어. 하씨, 또 올겠다. 아, 이거 앞라인 이래서 먹었어야 되는데. 아, 재미없게 이거. 노잼 라인 됐어. 아, 저거 hull down, hull down, hull down 맨들 저거 둘이나 있어가지고. 와, 저 근데 어쩌면 좋냐. 저 답이 없는데? 얘도 지금 상대도 얘를 못 뚫고 얘도 지금 스코다 저거 해치 다 못 맞췄어. 어? 야, 뭐 다른 손님 왔다. 특별 손님. 저게 안 맞네.
특별 손님 왔음, 특별 손님. 아, 미친 좀. 아니, 저 맞냐 성능 저거? 팔 티어? 구 tier가 감히 그냥 못 때리는데요? <laughs> 씨. 아니 어지럽네. 이래서 애들이 헤비를 안 가는 거였나? 자꾸 어디서 뭐냐? 안 죽어. 어, 위에 뚫었네. 와, 근데 비페라 진짜 답 없다 이거. 와, 드디어 한 발 뚫었어. 드디어. 어, 드디어. 어, 저기 뚫리는구나. 아니 아까 저기 계속 쐈었는데 저기 씨. 안 뚫리던데. 씨. 아니 확률 관통인 거 진짜 말 안 된다 저거. 근데 나와봐. 또 깝죽 대봐. 어, 뚫었어요. 또 뚫었어요. 어, 뭐지? 그냥 뚫리는데? 아까, 아까 좀 알엔지가 심했던 건가? 뚫리네. 어, 저 전투실 뚫리네요. 삼백삼십오. 손 들고 있네요. 손 들고 있으면은 스코다는 죽어야겠지? 어디가 어디가? 스코다 어디가? 어이 어이 어이. 어디가? 근데 니네 게임 끝났다 야. 위에 터졌는데? 터치 딱대. 아우 저게 민댐. 고폭. 야 선물 선물. 야야야 선물 받고 가. 선물. 아 그냥 가버리네. 내밀어봐. 더 내밀어봐. 난 뚫었지롱. 와 맞박이 뚫리네. 야 나오잖아. 뭐해? 아 이게 안 뚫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laughs> 야, 아 이제 체력 좀 쓰자. 칼리바나 가자. 내가 볼 때 이거 한 대 빠졌어. 보니까 한 대 빠진 것 같아. 안 되구나. 얘 너무 세네. 내가 맞고 가야 되나? 아 근데 오십 티피가 이게 생각보다 세가지고 좀 그렇네요.
이거 내가 맞아줘도 우리 팀이 비페라를 못 들을 것 같은데. 좀 더 기다릴까? 음, 위에 확실하게 이긴 거다. 내가 쏘면 나올 것 같은데. 맞아. 이 적폐, 적폐 놈들 이거 내밀지도 않는 거야. 야, 가능성을 안 주네. 나 안 쐈는데? 아! 고맙다. 이 중요한 순간에 다 밀어버리다니 나를. 너무 고맙다. 길 오른쪽에도 있는데 굳이 내 뒤에 서가지고. 저 폭으로 마무리 안 될 것 같은데 대충. 해치 맞춘다면? 아, 십팔. 십팔 쐈는데 십팔 남았고. 한 번 나와봐. 찾아간다. 오씨티피 탑만 어떻게 좀 빼면, 아우 씨, 뚫리네 이게. 어, 나 죽는데 이러면? 맞으면? 맞으면 죽어요. 차 안 들어지나? 뒤통수 빨리 때려줘. 그렇지. 어? 야, 이게 판정이 이렇게 돼? 와, 방금 분명 나가서 쐈는데. 핑 차이. 나 맞으면 죽는데 이거. 해돈 해돈 해돈. 오케이. 죽어야겠지? 혼나야겠지? 아, 저거 빵, 빵 헤비를 이렇게 타야 되는데. 빨리 포업해야 되는데. 사백 댐이 안 뜬다고? 그러게. 어, 이번 판은 좀 그렇네. 아무튼 오천들 했어. 아무튼 오천들이야.